좋은 브레인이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정확하게 관찰해서 보고 판단하고 거기에 대해서 발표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이 어느 부분이 부족했는가를 스스로 관찰해 보십시오. 자기에게 어떤 장애가 있는가를 자기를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장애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 하고, 두 번째는 장애를 어떻게 하면 극복할 것인가를 찾아내야 합니다. 그 장애를 찾아냈을 때, 해결했을 때 바르게 볼 수 있습니다. 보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관찰하느냐, 그냥 보는 것이 있습니다. 눈으로 사물을 봅니다. 그러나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먼저 자기 자신을 알아야 되고 잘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린 아기의 눈이나 어른의 눈이나 눈은 같습니다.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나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나 눈은 같습니다. 피부색이 달라도 눈은 다 같습니다. 문제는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생각으로 봅니다. 그 사람의 의식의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 판단은 달라집니다. 중요한 것은 눈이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갖고 있는 정보가 보는 것입니다. 정보란 과거에 일어났던 모든 일들이 다 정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정보가 어떤 것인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정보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아닌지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정보가 어떤 피해 의식을 갖고 있다면 좋은 판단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기에 대한 왓칭입니다.